또 이찬원은 촬영이 끝난 뒤 오전 두 시경 귀가했다. 그는 휴식을 취하던 중 작곡가 조영수로부터 느닷없이 문자를 받았다. 문자 내용을 읽으면서 이찬원은 아연실색해 눈을 믿기 어려웠다. 작곡가 조영수로부터 온 메시지가 결혼 준비를 알렸다. 이것은 한국 연예계에 충격적인 소식이다. 조영수는 이찬원에게 결혼식 때 노래를 불러달라고 문자 메시지를 보냈다. 이 재회를 받은 이찬원은 조영수의 결혼을 축하하는 것을 잊지 않고 기뻐했다. 그는 이 작곡가의 특별한 날에 공연에 참가하기로 동의했다. 그러나 바로 그 순간 조영수는 다시 문자를 보내 농담으로 말하고 있는 것이 밝혀졌다. 이찬원이 웃겨 나를 또 놀리냐고 화답했다. 조영수는 최근 결혼설이 나돌고 있어 장난을 좀 치고 싶다고 설명했다. 이찬원은 또 조영수가 현재도 싱글인 것을 확인했다. 초동 충격 이후 이찬원과 조영수는 함께 웃으며 메신저 대화를 이어갔다. 이러한 오해는 한국 연예계의 두 연예인 모두에게 오락의 일부와 재미 이야기를 더했다. 메신저 대화 이후 이찬원과 조영수는 계속 대화를 나누며 즐거운 이야기를 나눴다. 그들은 장난을 치며 웃음이 넘치는 편안한 분위기를 만들었다. 유머러스하고 친근한 성격의 이찬원은 결혼하면 정말 결혼식에 노래 불러달라고 초대받을까라는 농담 섞인 질문을 던졌다. 둘은 웃으며 재미있는 생각이 될 것이라고 입을 모았다. 이후 이찬원과 조영수는 절친한 친구 관계를 이어갔다. 그들은 종종 메신저로 대화를 나누고 음악과 사생활에 대해 함께 토론한다. 이찬원은 또 조영수가 음악계에서 새로운 업적을 남길 때마다 축하하는 것도 잊지 않았다. 작은 농담이었지만 결혼식에서 노래 부르는 초대에 대한 이야기는 두 예술가 모두에게 기억에 남는 추억이 되었다. 그들은 직장에서 계속해서 서로 만나고 지원하며 그들의 커리어를 계속 발전시킬 수 있는 기쁨과 동기를 부여한다. 이찬원과 조영수는 진실한 우정과 유머로 연예는 경력뿐만 아니라 연예인 간의 기억에 남는 관계와 순간이라는 것을 증명했다. 아늑한 카페에서 모임을 갖기로 했다. 그들은 음악에 대해 논쟁했고 그들의 창의적인 경험과 아이디어를 공유했다.